자, 도도도도돈돈. 자, 녹화 시작하고요. 자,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 할 것은 빚 갚아요 채무의 숲이 <clears throat> 아니라 이제 저희가 귀농 컨텐츠를 준비하고 있던 게 있어갖고 그걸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갖고 네, 많은 제작을 해주신 브렘씨부터
별로 한 것도 없는데 뭘.
인사부터 하죠.
인사?
네,
안녕하십니까. 트리아 건축 담당 브렘입니다.
네, 다음.
안녕하세요. 스톰이라고 합니다. Hi hi.
안녕하세요, 신입니다. 자, 그래서 <clears throat>
딴따단.
이장님은 저기 있고, 어쨌든 브렘씨 오늘 할 게 뭐죠?
돈 버는 거지 <laughs> 지금 뭐겠어.
아, 일단 이것부터 본다면서요.
어, 집 골라야지.
리드를 하셔야죠. 네.
일단 여기가 벽돌집. 여기가 제일 저렴하고 저렴한 대신에 그 밭이 작아.
벽돌집 밭이요.
여기가 제일 작아.
어디 있죠, 밭이?
저기 뒤편에.
뒤편이요? 이따가 가보기로 하고.
이건 이따가 보고 여기가 지금 이렇게 벽돌집.
오, 예쁘네요.
벽돌집.
예쁘네.
어. 벽돌집이 이제 매 회차당 지불하는 비용이 5만.
음.
어. 오케이, 오케이.
어허. 네, 세금하고 공과금도 땡이나요, 이게?
그다음에 2층 집 먼저 보자. 어? 포함 가격이야.
아.
여기가 2층 집.
그러니까 입주 가격. 네. 이가 2층 집. 2층 집은 12만원, 매회차당. 오, 상자가 커졌어.
여기 2층 집은 이제 매 회차당 지불해야 하는 비용은 12만 원 되겠습니다.
근데 여기서 추가로 나중에 세금이 발생할 수도 있어.
왜?
세금이요?
여기는?
아니, 다.
아, 다.
아,
세 채 다.
아, 오케이, 오케이.
네. 나 이제 버는 만큼 걷어간다는 거구만요.
어, 더 추가된다는 거지.
음.
여기가 수영장 있는 집.
수영장 있는 집.
이 수영장이에요, 이거?
이거 수영장이야.
맞지?
<laughs> 수영장이야.
수영장 있는 집은 이제 매 회차당 지불해야 하는 비용은 8만 원 되겠습니다.
8만 원.
네.
상자는 작네. 대신.
음.
상자 같은 건 살 수 있나?
근데 집이 조금 넓어. 어, 비싸.
상자가 아니라
어,
엄청 비싸.
몇지 창고부터 사야 돼요.
아니야, 그거 상관없어.
어,
여기 집에 놓는 상자랑 최대 한 개 설치 가능하고, 그 다음에 저기 창고방
음. 야, 이거 연못인 것 같대.
수영장이야.
연못?
맞지? 어, 오케이, 오케이.
수영장이야.
어프, 연못에 빠졌어.
<laughs> 수영장이야. 이거 여기가 마을 사무소.
네, 수영장이라고 하고. <clears throat> 마을 사무소.
아, 오케이, 오케이. 어, 뭐야, 이거? 이거 작물인가, 이것도?
뭐가?
아마
응, 맞아.
오, 아, 이런 거 있구나.
마을 사무소입니다, 여기가.
0회차니까 이렇게 설명해 주는 거임.
이렇게 하고, 그리고
여기가 작물 판매하는 곳.
네, 작물 판매.
여기서부터 뭐 가구, 물고기 그런 거 다 판매가 여기서 판매해.
그리고 저희가 여기에서 그것도 사야 돼요. 창고. 이 창고를 사면 일로 와봐요.
어딨어? 뭐야, 나 어딨어?
끝으로 와봐.
오케이, 오케이. 브금 조절하느라. 오케이, 오케이.
여기가
창고는 뭐야?
창고를 사면
창고방이야.
그치, 말 그대로 상자를 살 수 있는 거지.
창고방?
근데 여기 아무것도 없잖아요.
어?
이제 창고를 산 후에 여기에 상자를 놓아야 됩니다.
어? 그러면 집에 있는 상자랑 이 창고랑 별개야?
네.
근데 여기는 어떤 용도야?
창고.
말 그대로 매치 집에 놓을 수 있는 상자가 한정되어 있어요.
아.
그 여기 위로 가보면 상자 추가권이랑 창고 전용 상자 추가권이 따로 있어.
네.
와, 씨, 이거 뭐야.
일반 상자 한 개 추가권은 집에 하나를 더 놓을 수 있는 건데 그 한 개로 끝이야.
야.
네.
그래서
개비싸. <laughs> 잠깐만, 이거 뭐야. 10만, 100만, 뭐야, 이거. 음에, 마을 이장님.
집보다 더 비쌈.
올라가 환영한. 아, 잠시만, 한번 둘러볼까? 크게? 일단 낚시를 해서 돈을 벌 수 있습니다.
놀랍게도
낚시, 일반 생선이 1000 해가지고, 기본 잡템들을 좀 더 팔 수 있네요. 도구 판매처. 뭐야, 이거, 왕관? 그러니까 약간 장식.
호티컬처.
홀티컬처여서 장식품이 아니라 이제 자라게 하는 거죠.
아, 홀티커처. 아, 이제 농작물을 좀 더 빠르게 자르게 하는 이제 도구들과 이제 낚싯대가 여기서 팔네요. 그다음에 가구 판매처.
네.
가구는 뭐 좋은 점이 있나요? 가구?
집 꾸미면 그걸로 점수 환산이 되고 회차 회차 시작할 때
좋은 점이 있는 게 아니라 왜지? 저희 귀농하러 온 거예요.
어?
돈이 들어올 수도 있어.
아, 가구로 점수가 높으면은.
집이 이쁘면.
그런 것도 있고 저희 여기 즐기러 온 거예요.
아,
막 경쟁하러 온 게 아니라 이런 거 꾸며놓으면 좋은 거잖아.
그치, 그치. 아니, 그거 말고 애초에 돈 벌 수단이 있어야지 빚을 갚든지 하니까. <laughs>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좀 많이 알아둬야지, 이런 거. 정글나무. 아, 이제 여러 가지 농작물이 있습니다. 코코아부터 시작해가지고, 이제 감자, 호박파이, 팔 수 있는 것들, 아, 사는 거네, 이거는?
사는 거랑 파는 거랑 섞여 있어.
네.
아, 옆에 판매가 따로 있네요. 작물 판매처 따로 있는데, 오케이. 옆에 있는 건 이제 작물이 좀 더 역시 좀 더 비싸게 팔리는 것 같네요. 좀 시간이 오래 걸리는 만큼, 초반에. 오, 약간 이거 후반에 좀 노려보면 하겠다, 작물은. 좋네.
그리고 이쪽.
내 힘으로 시간을 거스른다. 여기 공연장 있습니다.
따란, 따란, 딴.
공연장.
이제 무조건 한 번씩 공연해야 됩니다, 여기에서.
응, 공연장.
아, 여긴 뭐야?
그 한 회차 날 잡고서 사실상 할 거야.
장기자랑이야? 밴드.
네.
장기자랑이야?
밴드 반주 알아.
네.
즐기라고 만들어놨네.
그거
좋다.
할 거 없으면, 할 거 없잖아요.
반주 알아?
어?
애교라도 해야 돼요.
아, 오케이. 아, 근데 뭐 노래나 부르면 되지.
밴드 반주 알아.
노래 잘 부르잖아. 신류랑 브렘 노래 잘 부르잖아. 기대할게.
여기에서 갑자기 이렇게 선동을? 아, 그래, 애교하고 싶다고?
안 해.
나 이미 여기서 뭐 할 건지 정해놨어.
<laughs> 안 할 거야. <laughs>
나비보베따우.
뽀뽀빼띠.
근데 이거는 이제 몇 회차 정도 진행을 할 거야?
한 4회차 정도 생각 중이야.
예정은? 4회차? 뭐, 더 연장이 될 수도 있는 건가?
여기가 해변.
하다 보면.
글쎄? 반응이 좋으면?
재밌을 것 같긴 해, 솔직히. 이거 좀 길게 해도 괜찮을 것 같아.
여기가 해변.
그냥, 어, 좋다.
여기서 뭐 낚시한다든지 이쪽에서 또 이벤트를 진행할 수도 있어.
해변가네. 약간 이제, 써져, 이거 뭐냐. 이거 뭐라고 그러지, 이거를? 천막? 뭐라고 하냐, 이거.
잠깐만, 해변가니까 갑자기 그 이벤트, 갑자기 트리야,
아,
<laughs>
거기에서 해변가의 도끼,
만들어줄까?
해변가 이벤트 몹.
만들어줄까?
아니요?
쉣.
잠깐만.
그거 피가 400이 넘는데 어떻게 이겨요, 그걸.
여기 있네. 이쪽 이름표 보이지? 이런 식으로 뒤편에 구역이 3개가 있어.
어허.
여기가 집 크기별로 사유지 크기가 달라지는 거야.
잠깐만, 나 가는 중. 어디야? 어딨어? 나 TP 좀. <laughs> 길을 잃었다.
내 힘으로 모두를
맞아, 파라솔.
음,
모은다.
이게 뭐야, 여기는? 농사장이야?
여기가 땅이야.
아, 밭.
자기 농사지을 땅.
어, 어. 이쪽으로 가도 있고, 거기서 그 왼쪽인가? 거기로 가도 있을걸? 잠시만. 나 이거 땅 위치를 다 확인해야 돼서.
저희가 기본적으로 뭐 캐거나 할 수가 없어갖고.
어.
근데 밭 안,
밭을 만들 수 있는 위치가 또 따로 정해져 있구나.
그냥 이렇게 다 지정을 해줬어.
주황 색깔로 이렇게.
그 다음에 확장권으로 늘릴 수 있어.
아.
잠깐만.
확장권으로는 이제
지금 잠깐 게임 못 쓰고 비행만 하자.
오케이, 오케이. 왜?
아, 플라이 쓰죠.
아, 오케이.
왜?
아, 여기 있다, 여기.
어,
이거 위에서 찾는 게 더 빨라.
이게 뭐야? 아, 농식의 밭이야?
빨간 땅.
어.
아, 저기 초록색도 있네.
아, 밭은 총 3개가 있구나, 이렇게. 아, 괜찮네.
아, 이거 초록색 가로세로 안 맞는 거 너무 불편한데.
<laughs> 이거 맞춰. <laughs> 불편하면 지금. 약간 수정이 약간. 진짜 왜 안 맞냐, 이거? <laughs> 아, 아.
오케이.
잠깐만, 1, 2, 3, 4, 5, 6, 7, 8, 9,
그냥 한 칸 정도 차이 나는 것 같아, 한 칸.
14, 14, 15.
7, 8, 9, 10, 11, 12, 13, 14, 15, 16. 16인데?
딱 맞는 것 같아, 지금 이게.
아니야, 한 칸 더 넓혀야 돼, 옆으로.
아니야? 아닌가? 약간, 그래?
16, 15야.
아. 지금 또 약간 색깔 안 맞나?
이거 15야. 한 칸 더 늘려야 돼.
아, 그런가?
이쪽이 16이라고?
하나,
이쪽 길이가?
여섯, 일곱, 여덟,
가로가?
그쪽 쭉 길이가.
아홉, 열, 열하나, 열둘, 13개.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줄이면 되지. 이쪽이 16이면.
아, 그렇네. 어, 됐다. 줄이면 딱 돼. 이제 13, 13이야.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편안, <laughs> 편안, 따.
지금 여기가 13이고 여기가 10, 저기가 그 8 곱하기 8일걸? 여기가 내부가 10 곱하기 10이고 저쪽이 12 곱하기 12.
아, 또 땅이 작아?
어, 차이나.
땅 크게 아.
여기가 2층 집 땅이고 여기가 2층 집 땅이고
그만큼 돈을 내는 거죠.
아, 잠깐만. 그,
저쪽이 수영장 딸린 집, 저쪽 그 제일 작은 게 일반 그 벽돌집. 근데 나중에 붙는 세금도 틀려.
아, 이게 집마다, 아, 잠깐만. 궁금한 게 있는데 이게 집마다 밭이 다른 거야?
어.
네, 혜택이 달라요, 집마다.
아, 밭은 그냥 다 주어지는데 집마다 다르다.
그리고 대신 여기서 1회차부터 땅값이 추가될 수도 있고 세금도 늘어날 수도 있어.
와, 뭐야, 이거.
그래갖고 이제 잘
아, 진짜 채무의 숲이잖아, 이거.
비싼 만큼 좋은 거야. 비싼 만큼 좋은 거임.
<laughs> 빚 갚느라 이거 엄청 돌아다니는 거네, 우리?
그럼 일단 집부터 정하자.
어, 잠깐만.
다들 플라이 끄고.
오케이, 오케이.
네, 일단 거기로 돌아갑시다. 거기 아까 전에 있던.
어디? 음,
야, 부동산으로 가야지.
아, 그리고 보니까 여기 소개 안 했잖아요. 이거. 이건 뭐예요?
그거? 도서관.
사서.
아직 없어.
아무것도 없는 거죠?
어, 플라이 끄고
네, 여기로 다시 돌아오세요.
음.
부동산으로 가야지.
아, 부동산으로 가야 돼.
<laughs> 의미 없지만 부동산으로 가.
여긴 어디야?
여기는 그냥 아무것도 아니야.
여긴 뭐야? 아.
장식이야.
여기 나중에 무언가 생길 곳이야. 언젠가?
장식이야, 여기.
그날이 오면 언젠가 만나게 되는
<laughs>
그럼 일단 이거 집은 어떤 걸로 할 건지 다 정했어? 희망하는 집이 있음?
일단은 벽돌집이 가장 싸지만 밭은 작다는 거지.
응.
혜택이 적은 거죠, 혜택이.
대신에 내는 돈도 적어.
근데 그만큼 내야 될 비용은 적다.
어, 부담이 적지.
아무래도 중간이 낫잖아. 그러니까 수영장 있는 집. 나는.
너는?
나도 수영장이거나 아니면 2층 집. 왜냐면 상자 크기가 크잖아.
난 수영장 하고 싶어.
상자가 비싼데.
음.
나도 2층 집 할까?
나는 수영장 있는 집, 안 이거 할래. 이게 좋을 것 같아. 어떻게 할래? 뽑는 거는? 뽑기로 할까, 그냥?
그냥 뽑기로 해버릴래?
오케이, 오케이. 디스펜서로 하자. <laughs> 이게 제일 좋을 것 같아.
자, 시대 이름으로 소환해주세요. 디스펜서.
어, 2층 집이랑 벽돌집.
그리고 수영장 있는 집.
1, 2, 3으로 하자.
오케이, 오케이.
아, 이거 그냥 책을 넣을게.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좋네.
아, 오케이.
그거 좋다.
벽돌집, 수영장 있는 집, 2층 집.
아, 기대된다. 두근두근, 두근두근. 이게 처음 집이 그렇게 안 좋아도 괜찮은 게 어차피 뭐 발전, 서로 뭐 위험 부담감이 있는 만큼 뭐 이제 발전도 할 수 있고
잠깐만. 벽돌집, 수영장 집, 2층 집, 깻모형.
작은 만큼 할 수 있는 거니까.
누가 먼저 할래?
이제 어려울 때 도우고 살 수도 있는 거죠.
나부터 해볼래.
오케이.
뽑아도 돼?
어.
오케이.
뿅!
안 봤어. 어?
나 이거 개수가 증가됐다. 두 번째 할래.
자, 저도.
쉣.
두 번째 할래.
<laughs> 쉣.
아, 두 번째, 오케이.
아, 이거 애매한데.
뭐 2층 쪽 걸렸어?
아니.
아, 벽돌집 걸렸구나.
아, 이거 에반데.
<laughs> 벽돌집.
자, 누구, 누구, 누구?
아. 아.
응, 내가 2층 집 걸렸어.
내 벽돌집이야. 아, 안 돼.
나 수영장 있는 집.
아, 벽돌집이야. 애매한데, 이거 너무.
그럼 일단 영회차 시작할까?
오케이, 오케이.
와, 근데 이거 8,000원 잘 써야겠다.
이거, 그러게. 상점이 어딨더라? 기억이 안 나네. 아, 저기였나?
저기 마을 사무소에 다 있어.
아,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요. 신의 이름으로 이 이질적인 것 좀 듣고 갈게요.
뭐, 어?
아, 맞다. 그 뭐냐, 이거 벽돌집 있잖아.
어.
여기에도 상자가 있어, 집에?
응, 하나 있어.
하나 있어. 오케이, 오케이.
그 위층에 올라가면 있잖아.
오. 오케이. 일단은, 도끼는 왜 있는 거야?
그거, 코코아콩 농사할 때는 필요하잖아.
가구? 아, 오케이, 오케이.
코코아
가구 캐는 거는,
일단은,
하라고 만든 거지, 이제.
어허.
근데 이게 나중에 뭔가 추가될지도.
어, 지금 어차피 영회차야.
일단, 처음은 낚시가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드는데, 이게 낚시가 좋을지 잘 모르겠다. 일단은, 농작물 한번 사볼까? 어, 종류.
아, 진짜 이거 농작물 메타 가야 되냐?
그러게.
아, 몰라. 둘 다 사.
그러면
일단은 도구 판매처에서 돌갱이 하나 사고.
아, 잠만.
나 이거 하나에다가
나 이거 낚시로 돈 더 벌어야겠다. 양동이 필요하잖아, 생각해보니까.
이거.
물은 그냥 퍼 되는 거지.
근데 양동이가 있어야 되잖아.
그치, 그거는. 어, 근데 이거 환전이 안 되나? 환전한 곳이 따로 있나?
아, 그거 안 만들었다.
어, 환전한 곳이 없어, 생각해보니까. 어.
영회차는 그냥 하셈.
어? 그러면 뼈도 못 사는데? 아, 그러면 안 돼, 이거.
잠시만요. 수정하고 들어가겠습니다.
낚시해서 야, 낚시해서 해.
아, 이거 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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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그 500원, 그 100원짜리를 주잖아.
야, 레드선, 레드선.
레슨, 레슨. 아무도 기억 못한다. 어, 예.
신님, 신님. 야, 레드선 중.
레슨 좀. 빨리 수정 좀.
낚시하고 있는데?
아, 아, 이거 이렇게 한다고?
아.
<laughs> 아니, 낚시하고 있는데 뭔 레드선이야.
이걸? 아하, 이러면 애매한데, 이거. 나 초반 낚시가 맞는 것 같긴 해.
오케이.
그게 어디야? 그게 뭐였지? 그게 어디라네.
네.
응?
낚시를 미리 사놓지 이거.
빨간색인 거지?
야, 그냥 이거
그리고 농작물이 뭐가 좋은지 모르는데
수영장 있는 집이.
알았어. 지금 살짝 건들지 뭐.
그래,
수영장 있는 집이 빨간 집인 거지?
그, 그 밭 크기 얘기하는 거야?
초반에는 약간 잘 안 벌리지만 후반은 노려볼 만한데 이거는.
맞을걸?
네, 이제 horticulture 이게 있으니까 이게 나을 것 같아.
아, 불편.
전 열심히 농사하러 갑니다.
뼈가 없는데? 괜찮아? <laughs>
아유, 뼈로만 농사하나.
나는 horticulture가 있으니까 이걸 믿는다고 생각하고 후반엔.
잠깐만.
어허. 일단 벽돌집은 이제 위치가 저기네.
자, <clears throat>
저긴데.
해가 저물고 있어. 해가 저물고 있으면 라이징 선.
아, 근데 벽돌집이 너무 안 좋은 거 아니야? 벽돌집 땅도 작은데 너무 멀리 있어.
자, 여기.
이거 밸런스 패치 이상한데? 너무 멀어.
기분 탓이에요.
아니 진짜 이거 뭐야 이거 너무한 거 아님? <laughs> 너무 멀잖아. 어디였더라? 위치가? 저기였나?
그러면 이제 알아서 기억해야 돼.
아 이거 물이 없네 생각해보니까 또.
네.
낚시부터 해야겠다 그냥. 난 낚시.
자기 운명이죠. 뭐 이게.
아하. 초반에는 거지지만 후반으로 갈수록 부자가 되겠다. 오케이. 뭐야 이거. 뭐지? 이상하게 낚였는데 이게 뭐야?
너만 부자가 될 것인가, 나도 부자가 될 것인가.
Raw catfish는 뭐야? 이상한 물고기도 있네. 야 이거 물고기 특이한 것도 나오는데?
이게 모드 때문에 그래요.
하베스트일걸? 어.
근데 이거 못 팔잖아 어차피. <laughs>
그렇죠. 희귀 물고기는 아직 그 식약청에서 검사가 안
근데 오늘 이거 0회차라고 했지 아마.
응.
네.
그러면은 나중에 추가가 되겠네 또 이거는. 이런 것들.
그러죠.
난 나온지도 몰랐어.
그니까 나도 지금 알았다 이거. 뭐 처음이니까 나중에 추가될 수 있는 거니까 이런 건.
말 그대로 이번 판
오케이 물고기. 오케이. 오케이
그냥
근데 나 이거 패치한 동안 시간 손실 싸버지는데?
이거는 뭐 팔 수 있는 거니까. 나뭇잎. 뭐야? Green heartfish? <laughs> On ocelot.
이거 담는 흙 쌓아 올리면 이건 꼼수잖아요 하면서 그랬지.
<laughs>
분명히 페널티를 받겠지.
오케이. 특이한 물고기 왜 이렇게 많이 나와? Raw perch. 뭐야 이게? <laughs> 지금 당장 돈이 안 되는 것들이라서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뭐 나오긴 나왔으니까.
그래, 그래.
어?
<clears throat> 이 땅에서, 자기 땅에서 나온 흙들 있잖아.
어.
그걸로 밭을 위로 쌓아 올릴 순 없지.
안 돼.
자기 땅으로만, 뭐지? 나온 흙으로만은 안 돼. 자기 땅에서 나온 흙으로만.
그 지하까지 아예 다 파버리면 안 되지.
지하 말고, 이제 지상으로.
아, 그 지상으로 막 2층 쌓는 거 그런 거?
어. 자기 흙으로.
어, 맞아. 그거 되나?
자기 땅에서 나온 흙으로.
그거 한 줄 파갖고 나오는 거면 너 해봐, 열심히.
어, 해도 돼? 그거는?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근데 대신 한 줄 팠을 때다.
뭐지? 자기 뭐지? 안 땅에서 하는 거죠.
그 두 번째 줄까지 파내면 아웃이야.
그 지하 두 번째 줄 말하는 거지?
그 흙,
지상에 있는 한 줄만 파라는 거지?
아래쪽, 뭐지?
어, 한 줄.
오케이, 오케이.
말 그대로 위에 잔디 깔려 있는 곳만 말하는 거잖아.
오케이, 이해됐어, 이해됐어. 오케이, 오케이.
낚시가 답이다.
그러게, 야, 근데 낚시했는데 물고기가 다 못 파는 물고기가 안 나오는데?
아니, 나 근데 지금 시간 손실 너무 싸워졌어.
<laughs>
패치하느라.
물고기는 너무 안 나오는데, 이거?
난 잘 나왔는데?
너무 나 그 이상한 물고기밖에 안 나와, 나는. 막, 뭐, 메기라든지, 막 연어라든지, 막 이런 거밖에 안 나와. 뭐지? <laughs> 오케이. 아이, 아, 다 못 팔아. 물고기가.
빨간 라인까지 내 거일 거야? 아니면 빨간 라인은 설치 안 되는 거야?
어, 나도 뭔가 떴어.
채무의 숲은 말 그대로 이제, 그냥 힐링 콘텐츠를 생각하시면 돼요. 그냥 뭐 돈 벌고 이제 천천히 집을 막 이제,
야, 이거 컨텐츠 이름 귀농이다. 채물수 아니야.
맞아요. 귀농 맞아요.
맞아, 귀농? 여튼
귀농이야.
귀농입니다.
이제 한 회차마다 이제 뭐 집값을 내야 되며 뭐 약간 그런 시스템이 존재를 하고요.
자, 이번 회차도 집값 내야 된다.
음흠. 그리고 뭐 블럭 파기 같은 것도 안 되기 때문에 이제 농작물 같은 것도 사야 됩니다.
뭐 못 내면 한 회차 값 정도는 다음 회차로 이월 되니까 이번 회차에 못 내면 한 회차 정도는 다음 회차로 이월이 돼.
어떤 거?
이 금액은.
아, 그렇게.
이자도 생기는 거죠?
다음 달로 2월에 <laughs>
2%. <clears throat> 이자 2%.
야, 뭔가 되게 이상하게 많이 나온다.
이자까지 붙네. 말했잖아, 이거 낚시하는데 특이한 거 많이 나온다고. <laughs>
야, 이거 흰 동가리 낚는 게 더 힘들 것 같은데?
그니까. 드디어 날생선 한 마리가 나왔어.
야, 대신 입질은 자주 온다. 아,
아, 드디어 날생선 나왔다. 와.
비 내린다. 이 빨간 선까지 제 거인 거죠? 빨간 선까지 설치할 수 있는 거죠?
응. 점토는 캐지 마라.
아, 점토 캐지 마라.
네.
오케이, 오케이.
캐진 않을 거예요.
그 위에 쌓는다 그런 거구나.
근데 나 이거 낚시로 양동이 값은 벌어야 돼.
딴따란.
양동이 3,000원. 와, 왜 이렇게 3,000원이 비싸 보이냐?
처음엔 다 그렇지 뭐.
뭐 MOW, 아, 근데 MOW 했을 때는,
인생 게임이랑 비슷할 수 있겠네요.
WM이야.
아, WOM 했을 때는 그 3,000원.
아씨, 너무 안 나온다 이거 진짜. 너무 트래시다.
아무것도 아니었지. 거기
와, 얘 이거 사과 캐면 안 되지.
사과?
나무에 사과 달렸는데 뭐야 이거?
WM.
되게 탐스러워 보인다. 뭐야 이거?
그거 아마 그 모드 그걸걸?
한번 캐봐도 돼? 궁금한데 이거?
님, 그거 캐시려면 모험가 돼야 돼요.
아니야, 니 그거 캐면 3시간 동안 캠 키고 눈물의 댄스 추면 돼.
네, 맞아요.
잠깐만 이거 없애야겠다.
그 다음에 거기 대사까지 똑같이 따라하면 돼. 우선 다리를 굽히고 양손을 올리세요. 그 다음에 다리를 길게 비틀고 흔들어 주시면 됩니다 하고.
개버리자. <laughs> 나 모르는 거야. <laughs> 쓱. 아무것도 모릅니다. 근데 사과 되게 탐스럽게 생기긴 했다 이거.
음. 근데 그거를 그 밭 대신에 과수원으로 해도 돼.
근데 무슨 이게 레드선. <laughs> 말하기 전에 킨 거니까. 오케이 오케이. <laughs>
자라라, 자라라, 자라라.
어, 밭, 야, 나 뼈 낚였어.
뭐지? 오.
오, 좋겠다, 뼈.
야, 이거 500원이야.
이게
<laughs>
어디야?
자라라, 자라라,
사기는,
지금 구할 수도 없는 건데 뼈는.
자라라.
<laughs> 아니 못 사.
아니, 살 수 있어.
지금 못 산다. 환전 안 되잖아?
돼.
아, 생겼어? 오케이 오케이.
해달라며. 그래서 여태까지 해줬는데.
아, 그 환전 만든 거였구나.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아, 어디
자라나라, 자라나라.
야, 뭔가 되게 빨리 낚인다.
따르단.
땅에 많이 낚이긴 하는데,
아, 환전소 있다. 아, 이게 생겼네. 따라단 따라단. 돈이 없구나 나. 딱 3,000원.
여러분 모두 행복한 시간 되시나요?
일단은 양동이 할 수 있고요.
<clears throat>
인제 시작해서 모르겠는데?
딴따란딴딴따란딴따란. 물은 풀 수 있다고 했으니까 물은 푸고. 안녕하세요. 무슨 농사하고 계세요, 신류씨?
저요? 사탕수수.
아, 탕수수. 괜찮지, 탕수수도.
아, 나는 지금 과수원 할지 밭을 할지 고민 중이야.
그래서 제가 돈이 1도 없어요, 지금.
어, 저거 초반에 투자하면 돈이 없어.
아, 그거 인정.
어, 보고 낚였다. 어,
이제 나오길 기다려야지. 자라길
드디어, 드디어 오리지널 물고기가 낚였어.
오?
이거 다음 회차에 팔 수 있으니까 다 낚아서 존버해놔야지.
어? 야, 나 뭐냐, 벽돌집은 어떤 색이었지?
그거?
뭐지?
그, 그,
제일 작은 거로 가면 돼요.
그 도서관 근처에 있는 그
주황색.
아, 거기구나.
좀 찌끄만한 그거.
아씨, 기억이 안 나가지고 나 순간 어디였지?
내부가 8 곱하기 8이야.
여기 있다. 찾다. 나이스. 여기 짱이야 나 이거. <laughs> 이거 무슨 농사를 지으라고.
사람 동, <clears throat>
효율적으로 이거 지어야겠구만. 아무리 생각해도 이건 효율적인 농사를 생각해야 돼. 너무 작긴 하다 이거.
나 이거 오늘 10레벨 찍는다.
아, 아니요, 시차.
낚시로 10레벨 찍는다, 이거.
야, 이거 낚싯대 부서지겠는데?
일단 모함을 만들고.
오늘 이거 계속 쓰면?
하하하.
지금 이거 낚아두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게 다음 회차 때 싹 다 팔 수 있잖아.
어야.
나는 열심히 빈둥거려야지.
그럴까? 가운데 팔까? 괜찮을 것 같긴 한데.
거의 이게 적금이지. 물고기 적금.
님들 다 어디에서 낚시해요?
네 마음속.
아무 데서나? <laughs> 지금 너무 아무 데서나 해가지고.
나 지금 해안가.
1, 2, 3, 4.
아, 거기요?
아, 이거 애매해. 8 곱하기 8이야. 애매해. 아, 쉣.
<clears throat> 이제 물고기 들고 자랑하기도 하세요.
아, 불편하다, 진짜.
자랑하기. 빠밤 하면서.
아, <laughs>
<laughs>
막 흰동가리 낚았을 경우에는 그 서버말로 쳐도 돼.
열심히 낚시 중.
흰동가리만 인정. 뭐야, 누가 왔어?
삐. 안 때리지. 맞아.
PVP 꺼놨어. 아, 방해하지 마.
아, 이거
스틸해야지. 스틸!
낚을 만한 게 없네.
아이, 그 참.
할 게 없단 말이야.
낚시를 하라고. 아니면 호티컬처를 사.
헬리커처 얼마야?
살 돈이 없어.
3만원.
비싸잖아. 개 비싸다.
<laughs> 3만원.
진짜.
낚싯대 살, 뭐지? 홀티컬처는커녕 낚싯대 살 돈도 없어.
네, 애초에 물고기 다 낚아도 못 팔아, 이거. 못 파는 종류만 해도 1, 2, 3, 4, 5, 10마리 넘거든?
다음 회차에 팔 수 있잖아.
못 파는 물고기.
나 이거 왜 낚아놓고 다음 회차에 다 팔라고 미리 낚아놓는 건데?
오징어 나왔어?
나도. 일단은 가지고는 있는 물고기라고 해야 되나, 뭔가? <laughs>
좋겠다. 나 할 게 없어. <laughs>
다음에 돈 좀 많이 벌리면 좋겠다.
이게 적금이지, 거의.
드디어 물고기 같은 물고기가 나왔다. <laughs> 어허. 좋아, 좋아.
내 이러다 흰동가리 뜨면 레전드. 내 이게 처음 시작할 때 흰동가리만큼 개꿀인 게 없거든.
흰동가리 뜨면 좋겠다.
와, 낚시 뭔가 역동적이야. 나 할 게 없어.
이거, 그걸 해볼까? 스트로베리 그런 거 좀 많이 나오려나? 한다고 하면.
나 너무 할 게 없어.
좋아.
뭐 해야지?
많이 낚였다.
나 지금 물고기 13종 낚았어.
좋아, 좋아. 할 수 있는 거? 몇 종이냐? 난 10종.
14종.
많이 낚았네.
근데 못 팔잖아. 지금 당장 돈이 안 됐지만 다음에 차 돈이 될 거야. 그러면서 믿는 캐는 거지.
내 돈이 되니까.
이건 많이 나오네, 생각보다.
부럽다.
그린 하트 피시.
흰동가리 가자!
흰동가리 가자.
흰동가리 나와줘?
나 근데 이렇게 되면 안장이랑 이름표가 더 희귀한 거 아님?
<laughs> 그거 인정. 나, 안장 한번 나왔어. 나오긴 나오더라.
<laughs>
안장하고 이제 저기 값이 비싸지는 거지.
야, 안장 생각보다 돈 많이 비싸더라. 짭짤합니다. 뭐야 이거? 이게 뭐야? 특이하다 생긴 게.
나 토스트 떴어. <laughs> 아니 왜,
지금 같이 하는 사람은 트리아 멤버입니다. 이제 같이 하는 멤버.
아니 왜 바다에서 토스트가 나오냐고.
오, 바다 토스트.
<laughs> 먹을래?
그 나 먹을래.
바다 토스트 뭔데?
짭짤하지 않을까?
<laughs> 바다 토스트 뭔데?
야, 물에 젖은 토스트야.
눈물 젖은 토스트가 아니라 물에 젖은 토스트. 저 먹을래요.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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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저 주세요.
뭐야? 아, 흰동가리 놓쳤어. 아, 흰동가리. 아.
저 토스트 주세요. <laughs>
<laughs> 아, 이거 심해 속에서 나온 토스트야.
와, 돌.
빵. 아, 흰동가리였는데 방금 그거.
와, 토스트를 획득했다.
아, 진짜.
아니, 실화냐고 저거.
아, 에반데. 흰동가리 놓치네. 아, 진짜.
저거. 입만 열면 저거.
거짓말이?
<laughs>
저거 입만 열면 스소리야, 진짜.
입만 열면 아주 거짓말이? 응.
스소리 컷!
야, 그냥 이거 물고기 낚시가 답인데? 시작은?
이장님, 그게 뭐지?